저를 낳고 나서는 군대를 가셨던 상황이었을 거예요. 제가 태어났을 시점에. 그리고 군대 갔다 와서 제대를 했는데 엄마가 임신을 한 상황이었대요. 그게 건철이거든요. 임신을 한 게 건철이었어요. 그리고 그때 저희 아버지랑 저희 어머니랑 헤어진 상황이었어요.
아휴.
그러다가 두 분이 헤어지셨는데 작은 고모가 집에 왔는데 건철이가 이렇게 어디죠? 마루? 마루에 이렇게 보자기 같은 데에 쌓여 있어서 건철이가 이렇게 있었어요.
어머머.
아.
Mais ils ne pouvaient pas s'occuper de nous, les parents? Les parents ne pouvaient pas s'occuper de nous? Ils n'ont pas fait leur rôle, en fait.
아.
네. 아빠는 군대에 가 있었고, 그리고 엄마도 너무 어렸어요. 엄마가 뭐 20살, 21살 요때였어요. 엄마 아빠는 우리 둘을 그냥 포기한 거잖아요.
아.
그래서 그때는 할머니가 그때는 정말 고생을 많이 하시면서 돈을 버셨대요. 그러니까 돈을 벌어도 집이 힘든 상황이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간단하긴 집에 있지.